네, 안녕하세요. 오늘 좀 흥미로운 자료를 발견했는데 이게 참 복잡하면서도 중요한 흐름 같아서요. 같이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어떤 내용인가요?
미국이랑 중국 무역 갈등은 뭐 계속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 기업들이 미국의 그 높은 관세를 피하려고요. 동남아시아를 거쳐서 미국으로 물건을 보내는 새로운 경로를 찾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아, 그 우회 수출 이야기로군요.
네, 맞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분석하고 또 캐피탈 이코노믹스 추정치 이걸 바탕으로 이 복잡한 무역 게임의 그 핵심, 그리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눈에 띄는 데이터부터 좀 볼까요?
네, 그러시죠.
지난 5월에요. 중국이 미국으로 직접 수출한 물량이 작년 같은 달보다 무려 43%가 줄었어요. 금액으로 치면 150억 달러나 됩니다.
와, 43%면 엄청난 감소네요, 정말.
그렇죠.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건 같은 기간 중국의 전체 수출은 오히려 4.8% 증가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미국 쪽은 확 줄었는데 다른 데로 수출을 늘려서 전체적으로는 플러스가 된 거군요.
네, 맞아요. 특히 아세안이나 EU 쪽 수출이 각각 15%, 12% 이렇게 크게 늘면서 이 감소분을 다 메운 거죠.
그쵸. 근데 이게 뭐랄까 완전히 새로운 현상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해요.
아, 그런가요?
네. 2018년에 미중 무역 분쟁 처음 터졌을 때도 사실 비슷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도요?
네. 그때도 보면 미국의 중국산 수입은 줄었는데 이상하게 베트남이나 멕시코 같은 나라들로부터의 수입은 늘었어요. 이게 바로 기업들이 그 고율 관세를 피하려고 제3국을 거치는 그 소위 우회 수출 전략을 쓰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상품 국적을 살짝 바꾸는 거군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하, 옆문을 이용하는 셈이네요. 구체적인 숫자를 보니까 더 실감이 나는데요. 그 캐피털 이코노믹스 추정치를 보면 지난 5월 한 달 동안에만 약 34억 달러어치의 중국산 제품이 베트남을 통해서 미국으로 들어간 걸로 보여요.
34억 달러요? 꽤 크네요.
네, 1년 전보다 30%나 늘어난 규모랍니다. 특히 그 전자부품 쪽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인쇄회로나 전화기 부품 같은 거. 이런 것들의 베트남 경유 수출이 무려 54%나 급증했다고 하니까 상당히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인도네시아를 통한 우회 수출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요. 5월 추정치가 약 8억 달러 규모 정도 되는데 이것도 역시 1년 전보다 한 25% 늘어난 걸로 분석되거든요.
아, 인도네시아도요?
네, 물론 근데 미국도 이걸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죠. 이런 움직임을 이제 원산지 세탁, 그러니까 상품의 진짜 출처를 숨기는 행위로 보고 차단하려고 하거든요.
규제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최근에 베트남하고 무역 협상할 때도 중국산으로 의심되는 환적품에 대해서는 40%라는 아주 높은 관세를 매기자, 뭐 이런 논의가 있었다는 점이 그 예입니다. 서로 계속 쫓고 쫓기는 형국이에요.
그렇군요.
아, 근데 아까 EU 수출 증가 이야기도 나왔는데 그건 좀 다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 물건들이 다시 미국으로 가진 않는다는 분석이 많던데요.
네, 맞아요. 그 지점이 또 흥미로운데요. 유럽으로 간 물량들, 예를 들어 뭐 의류나 화학 제품, 기계류 같은 것들은 대부분 그냥 유럽 내에서 소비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아, 그냥 EU 시장을 위한 수출이다.
하는 거죠. 이건 결국 각 지역별로 무역 패턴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중요한 건 결국 이 관세라는 장벽 앞에서 국제 무역 흐름이 얼마나 유동적으로 변화하는지, 또 기업들이 얼마나 뭐랄까 창의적으로 적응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는 점입니다.
그렇네요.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길을 찾는 거니까요. 그럼 이 모든 복잡한 움직임이 이걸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그게 중요하죠.
이건 단순히 그냥 신문 기사 속 숫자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사는 이 세계 경제가 얼마나 촘촘하게 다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정책 변화 하나가 실제 현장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울 같아요.
맞아요. 기업들의 그런 치열한 생존 전략, 그리고 또 그에 따른 새로운 규제의 등장, 이런 걸 보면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이 글로벌 통상 환경의 단면을 엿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질문이 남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일까요?
미국의 규제나 감시가 앞으로 점점 더 강해질 텐데 과연 이런 우회 수출 전략이 얼마나 지속 가능할까 하는 점이죠.
아, 그렇죠. 언제까지 통할 것인가?
네, 그리고 또 이 중간 경유지 역할을 떠맡게 된 동남아 국가들 있잖아요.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이 나라들에게는 장기적으로 이게 어떤 득이 되고 또 어떤 실이 될까. 이 부분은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할 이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무역 동향 분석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